이제 지원해보고 싶었는데 그, 그럴 형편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엄마는 계속 아빠랑 같이 공장에서 일하고 계시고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욕심인 것 같아가지고 학교는 못, 못 가고 그래도 하고는 싶으니까 오디션도 보고 이제 그러려고 하는데 한국으로 이주하셔가지고 몽골에 친인척도 없는데 언어도 모르고 진짜 문화부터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가서 다시 언어를 배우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적응은 할 수 있겠지만은 거기서 내가 진짜 하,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건 진짜 모르겠어. 뭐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은 저희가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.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게 다 목표인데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저희를 그냥 평범하게 그냥 봐줬으면 좋겠어요. 그냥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, 그거 하나면 될 것 같아요.